안녕하세요, 애청자 여러분. 캐나다 벤쿠버 해피맘입니다. 늘 감사하고 사랑하고 행복하고 늘 신나게 살고 있습니다. 덕분에 제가 그 요즘 계속 제가 이메일 답장도 이제 거의 다 드렸고 또 최근에 온 메일도 오늘로써 거의 제가 마무리를 했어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제가 하는 일이 있고 시간이 좀 촉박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읽는 거는 잘 많이 읽어봐요. 근데 이제 답변을 뭐 인사를 막 하고 막 끝 마무리 인사도 하지 않고 제 답장을 대부분 보면 아실 거예요. 아주 간단 요약 <laughs> 그렇게 해서 답을 드리니까 혹시라도 이렇게 성의 없이 답 주냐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미리 말씀드려요. 일단 답은 최대한 제가 간편하게 해드리고 제가 단지 이제 영상은 모든 분들이 보니까 제가 이제 좀 시간을 많이 소요를 시켜야 여러분들이 조금 흡족할 만한 답이 나올 것 같아서 어, 많이 주시는 메일에 최대한 제가 어, 질문에 대한 답은 정확하게 제가 명확하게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막연하게 물어보시는 거는 제가 영상을 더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요. 근데 아마 제가 태어나서 이렇게 감동적이고 간접적으로 많은 분들의 사연을 들으면서 감동하기도 하고 때로는 또 나 자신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렇게 여러분들의 메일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도 제가 많이 들어가 봐요. 그런데 정말 정말 이렇게 감동적인 메일이 한번 오면은 제가 며칠을 흥분하, 흥분해요, 아주. <laughs> 제가 엊그제 그 탈북소녀 얘기 감동 실화 올려드렸잖아요. 사실 그 스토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분의 삶을 통해서 제가 정말 저도 자극을 많이 받았고, 아, 꿈과 희망을 다시 갖고 저희 아이들한테도 보여주고 얘기를 했더니 우리 아이들이 너무 감동을 먹어요. 그러면서 어머, 어머, 좀 너무 대단하다. 정말 그런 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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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한 분이다. 그러면서 우리 아이들이 또 보고 싶대요. 탈북소녀 지금 영상 보시죠? 나중에 꼭 오셔야 되겠어. <laughs> 우리 아이들도 보고 싶어해요. 제가 정말 얼마나 감사하고 살아야 되는지, 자유도 없고 생존을 위해서 그렇게 어? 내 나라를 떠나서 탈출해야 되는 그 심정을 정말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리얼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정말 이렇게 기사거리로 뉴스로 들어서는 그 실감을 못 느껴요. 그냥 내 나름대로 해석을 해버리지. 근데 그 사연을 듣고 어느 애청자 한 분이 감동 메일을 또 보냈어요. 근데 그 두 가지 때문에 제가 감동을 먹었는데, 한 가지는 제 영상을 모두 보시고 감을 확 잡았대요. 그래서 바쁘신데 메일 안 줄라 그랬대요. <laughs> 그래서 나중에 이제 캐나다 갈 때 살짝 들려가지고 이제 인사나 드리려고 했는데 그게, 그게 하나 감동이었어요. 왜냐면 제 영상 보고 감 딱 잡고 준비 딱 하고 계시답니다. 근데 그 탈북소녀 얘기 듣고 메일을 드리게 됐대요. 왜냐면 어, 주변에서 그 탈북소녀 도와준다는 얘기도 많이 듣고 그랬는데 실제로 이 영상을 보면서 느낀 게, 아, 이참에 나도 뭔가 그분이 원하는 게 뭔지 모르겠지만 뭐라도 이렇게 좀 도와주고 싶다. 아, 그래가지고 감동의 메일을 떼고 또 바꿔서 <gasps> 제가 막 울었어요. 막 너무 기뻐서, 너무 기뻐서 울고 막 그 왜 있잖아요. 아니 내가 뭐 도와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전혀 그런 취지가 아니었는데 어쩜 그 영상을 보고서 그런 마음이 드시고 또 정말 메일도 안 주시려다가 용기 내서 또 그런 메일을 주시고 그분 연락처 당신 거 주시면서 그분하고 이렇게 연결시켜 달라고 그래서 어젯밤에 제가 두 분 연결 딱 시켜드렸어요. <laughs> 그리고 나서 얼마나 행복하던지. 어, 정말. 왜냐면 제가 뭐길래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데 어쩌, 어쩌다 이렇게 하다 보면서 이런 일까지 생겼어요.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 일입니까? 아니, 정말 뜻하지 않은 이런 일이 이렇게 일어날 때 정말 정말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하고요. 힘이 생겨요, 사실은 제가. 왜냐면 가끔 댓글에 이렇게 부정적인 댓글 올라올 때 있어요. 근데 저도 모르게 그때는 때려쳐. 그리고 애들한테도 아니 나 이제 그만할래. 내가 왜 이거 해야 되냐? <laughs> 사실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몇 번 있어요. 근데 그러고서 조금 좌절하고 에이 힘 빠질 때 보면은 이런 감동적인 사연, 감동적인 메일 꼭 여러분들이 저를 노크를 해요. 이상해요. 정말 이상해요. 저는. 좀 이렇게 좀 처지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저를 딱 이렇게 끄집어내요. <laughs> 이렇게 사연을 들어서 도와달라든가 얘기를 좀 해달라든가 막 또 방문한다든가, 아니 조금 조용하게 있으려면 이렇게 어떻게든지 여러분이 저를 끄집어내요. 이거 아마 저는 그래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음, 그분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모든 거는. 예, 우리 알잖아요. 내가 내 마음대로 인생 안 사라지잖아요. 저 하늘에 계신 분이 있다니까요. 뭐 믿는 사람에 따라서 뭐 이렇게 어떤 신이든 상관없습니다. 뭐 부처님도 될 수 있고 예수님도 될 수 있고 뭐 철학적이신 분은 철학의 또 어떤 성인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는 몰라요. 앞으로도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저도 여러분도 여러분 인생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저도 몰라요, 사실은. 그런데 어찌 됐든 오늘 이 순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 감동적인 메일을 계속 주고받고 하면서. <laughs> 그리고 오늘 제가 또 한 가지, 여러분 매일매일 감사할 거를 우리 한 가지씩 찾으며 살아요. 제가 오늘은 저는 정말 감사한 게 많은데 특별히 어느 분이 그 하우스 집에 대해서 좀 해달라고 그랬어요. 근데 제가 이 리스트가 있었습니다. 원래 제가 캐나다 살면서 모든 걸 다 여러분한테 어 제가 아는 한, 경험하는 한 웬만큼 좀 살았잖아요. 근데다가 또 오지랖 넓게 제가 참 하, 하는 일도 많았고 어, 남도 많이 도와주고 또 현실을 공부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는 게 많아요. 저도 모르게. 그래서 다 올려주는 리스트 중에 집에 대해서 하려고 옛날에 준비하다가 여러분들이 메일이 계속 오니까 이 현실적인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 이민 현실 <laughs> 거기에 포커스를 하다 보니까 제가 다 까먹어 버린 거예요. <laughs> 그래서 <laughs> 여러분 혹시 어, 그런 거 있으면은 저를 깨우쳐 주세요. 계속. 그래서 오늘은 집에 대해서 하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저는 이민 오기 전까지 한국에서 집이 없었어요. 사실은. 아, 그러니까 내 그 소유 집이 없고 전세 살았습니다. 왜냐면 그 당시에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전세는 뭐 월세도 안 내고 만년 살아도 되니까 굳이 뭘 융자 받아서 왜 집을 사냐. 저 약간 이런 식이었어요. 왜냐면 어 이렇게 빚지고 사는 걸 싫어했고 남한테 손 벌리는 걸 싫어했고 굉장히 그런 게 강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 빚지고 살지 마라, 남한테 손 벌리지 말아라, 남한테 해 끼치지 말아라, 하도 이런 교육을 많이 받아가지고 <laughs> 그 절대로 안 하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사실 집이 없었는데 제가 캐나다에 와서 최초로 제 생에 집을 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대단한 게 아닙니다. 이게 근데 사실은 이 집이 궁금하다 그래서 이제 하려고 하는데, 어, 렌트도 궁금하다 그러셨는데 렌트는요, no credit, no 임대 제 영상 보면 나와 있어요. 사실은 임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오늘 간략하게 임대 약간 부분 언급하고 제가 집을 어떻게 샀는지, 지금 캐나다 집값이 어떤지 동향까지 싹 말씀드릴게요. 제가 중간중간에 예, 그 사진도 첨부해 가지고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위니펙 사는 집도 유니 그 사진이 옛날 거 다 없어졌어요, 사실은. 그런데 구글에서 찾으니까 나오는 거 있죠. 그 집하고 현재 제가 사는 집도 살짝 보여드리면서 이제 비교 분석도 해드리고 다른 집들 보여드리면서 오늘의 주제는 벤쿠버 집값 떨어졌다. 캐나다에도 재테크가 있다. <laughs> 이 주제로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지금 집을 가지고 있잖아요. 어쨌든 아 오십 대 중반이면 웬만한 사람 집 다 갖고 있어요. 근데 저는 특히나 어렸을 때부터 너무너무너무 가난하게 살았고 젊었을 때 캐나다 와서까지 합해서 삼십 번 정도. 근데 캐나다에서는 한 다섯 번 정도 한 것 같고 한국에서는 거의 한 이십오 번? 그 정도 제가 세보니까 이사를 했어요. 여러분, 저보다 이사 더 많이 하신 분 손 들어주세요. <laughs> 그만큼 제가 힘들게 고생하며 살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 집을 생각하면 저는 울컥울컥 하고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래요. 쫓기지 않고 이사 가지 않고 내가 내 맘대로 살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요. 저는 그게 감사한 거고, 사실은 일단 먼저 임대에 대해서 제가 지금 주변에서 어떤 분이 실 예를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기 밴쿠버입니다. 한 분이 한 달 전에 워크비자로 오셨어요. 워크비자 받아갖고 오셨습니다. 그래가지고 될 수 있으면은 어, 외국인 집에, 외국인 렌트 회사에 apply를 하셔, 하려고 많이 알아보셨어요. 그런데 apply는 하셨습니다. 그런데 신용 크레딧 체크에서 승인이 안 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산 흔적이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돈을 어, 잘 줄 수 있는 사람인지 내, 그 주인 집에 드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중합니다. 근데 회사에 지금 다니고 있어요. 그런데도 그 회사에서 어, 다닌다고 해도 이분이 여기서 사는 흔적이 없기 때문에 no, 안 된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거의 한 이십 일째 되는데 못 받았어요. 왜냐면 워크비자 먼저 받고 한 달 동안에 집을 먼저 얻어서 아이 둘하고 와이프를 데려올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마음이 급하니까 제가 그래서 그랬습니다. 저는 현실적인 조언은 많이 합니다. 사실 그래서 좀 힘들 거다. 제가 처음부터 그랬었거든요. 될 수 있으면 여기는 대도시니까 한국인이 집도 렌트 내준다. 그 광고도 있다. 그러니까 오, 그런 게 있네요. 모르셨더라고요, 정말. 어, 밴쿠버 안 사신 분들은 모르시나 봐. 저는 다 알, 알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밴조선이라는 사이트가 엄청 커요. 뭐 유벤유도 있고 많아요. 그래서 그제 그 사이트를 가르쳐 드렸어요. 그래서 다행히 급하게 이제 뭐 열흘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 한국인 사이트에 들어가 가지고 집을 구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인 집 주인인데 한국인 분들도 사실은 크레딧 체크를 다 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요. 저, 여기서 산 흔적, 전에 살던 그 임대 그 주인 레퍼런스가 보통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자기 신용 크레딧 카드로 신용 조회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우리 한국인 정서는 이게 좀 가만히 돼요. 왜냐면 우리가 한국 분들은 조금 이렇게 믿음이 있잖아요. 우리 한국에서 어떻게 살아왔는지 얘기만 듣고 어떤 식으로 이민 왔는지 듣다 보고 사람 성격 파악도 좀 되고 이래서 조금 쉬워요. 그래서 이게 대도시 같은 경우는 그 크레딧과 뭐가 없어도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소도시 같은 경우는 굉장히 힘듭니다. 보통 렌트 아파트 들어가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그럴 때는 제가 언급했을 겁니다. 정착 가이드분을 택해서 그 집 구하는 거, 학교 선정하는 거, 쇼핑하는 거 모든 걸 다 처음 초기 정착한 일주일 동안 다 해주시거든요. 지금 얼마인지는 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걸 활용하시든가 아니면 먼저 들어가셔서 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살아보고 아니면 호텔에서 머물든가 뭐 민박을 하면서 알아보시면서 이렇게 또 운이 좋으면은 이렇게 좀 편한 사람 만나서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게 임대 같은 경우는 정말 이렇게 크레딧이 없는 게 처음에 오시면은 굉장히 힘들고, 사실은 그리고 뭐 지하라든가 뭐 아파트라든가 하우스라든가 그 선택의 폭은 내가 골라서 갈 선택의 폭이 아니에요. 어디든지 나를 받아주는 곳을 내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 사실을 잘 모르고 굉장히 이것저것 가리는데요. 처음에 오실 때는 가리면 안 돼요. 내 식구가 머물 수 있는 곳이 허락만 되면 감사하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게 첫 번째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그 당시에 못 얻어가지고 호텔에서 며칠 있다가 일 년치 그때 만 몇천 불이죠. 만 이천 불인가 그거를 먼저 선납하고 아파트 들어갔었습니다. 그런 케이스가 있고요. 그러니까 어, 처음에 오시면은 그걸 감안하시고 도움을 요청하시든가 아니면 본인이 좀 고생하더라도 직접 한다든가 하는데, 어차피 캐나다 오시면요, 하늘에 돈 뿌리고 땅에다 돈 깐다 그래요. 왜냐하면 일은 안 하면서 계속 쓰잖아요. 근데 다 큰 돈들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참고해서 여러분 한국에 계실 때 돈을 많이 벌어, 벌어오시라는 얘기, 이것도 한번 더 꼭 기억해 주시고, 저도 처음에 와서 어, 처음에 저는 이민 신청해 놓고 유학으로 먼저 왔다 그랬잖아요. 애들 유학으로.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이제 영주권 나오기 육 개월 정도 있으면 나온다 그랬거든요. 육 개월 동안 다운타운 아파트에 살았었어요. 마니토바 위니펙에서. 그런데 아파트에 살 때는 잘 뭐가 뭔지 몰랐었어요. 근데 이제 초기에 오면은 저는 이제 성당을 다녔으니까, 그래서 초기에 오시면 외국인 집에는 못 가잖아요. 초대도 못 받고. 제일 만만한 게 우리 한국 교포들이야. 그래서 가니까 이제 집에 초대도 받고 놀러도 가고 하잖아요. 근데 제가 어느 지인 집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가서 놀랐어요. 왜냐면 영화에서, 책에서, 그림에서 보는 외국 하우스하고요, 내가 직접 가본 하우스는 정말 다르더라고요. 그냥 그린 잔디가 아니야. 내가 실제로 밟아보고 눈으로 확인하니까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지인 집에 갔는데, 그게 보통 캐나다 집 그러면 이 하우스를 말하는 겁니다. 뭐 아파트도 있고 뭐도 많은데 일단은 제가 오늘 하우스 중심으로 어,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나머지는 간단간단하게 설명하고 마칠게요. 하우스는 보통 이 층 보이는 육안으로, 그리고 이 지하가 있습니다. 대부분 집들이 보통 그런 집들이 가장 많아요. 단독 하우스라 그러죠. 그래서 그 집에 갔는데 처음에 일 층에 딱 들어갔는데 <gasps> 그 리빙 룸이잖아요. 영화에서만 보던 거. 리빙 룸 안으로 들어가니까 패밀리 룸, 그래서 이렇게 막 벽난로도 있고, 또 이쪽으로 오니까 다이닝 룸, 식탁 긴 거 있고 의자 그냥 끝내주는 고, 고하고 원목 같은 게 있고, 또 이렇게 리빙 룸에는 피아노 쫙 있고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리고 뒷마당으로 데크가 쫙 나오는데 바베큐 하는 틀이 있고 뒷마당에 잔디가 쫙 있고, 물론 앞마당에 들어갈 때부터 막 그 나무도 있고 잔디도 있고 너무 멋있죠. 근데 처음에 들어갈 때는 뭐 모르고 들어가니까 들어가서 입이 쫙 벌어져요. 근데 이제 집 구경을 시켜주잖아요. 너무 이제 신기하고 와 멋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상상이 되죠 지금. <laughs> 그래서 일 층을 먼저 구경 딱 하고 이제 이 층을 보여주는데, 여러분 일 층은 거의 손님들과 식구들과 노는 장소라고 생각하면 돼요. 먹고 놀고 이렇게 하는데, 근데 이 층으로 쫙 가는데 방이 그때 네 개인가 있었는데 master bedroom을 보여주는데 세상에 그 마름모꼴 모양의 이 스파가 있는 거예요. 욕조가 안방 화장실에. 그거 보고 또 한 번 놀랬고, 방도 엄청 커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마니토바라 더 이게 컸던 거예요. 제가 지금 와서 보니까. 그리고 방 다 보여주는데 이 층은 그야말로 조용하게 쉬는 공간, 잠자는 공간이더라고요. 그거 봤고 그 다음에 이제 지하를 보여주는데 지하 가니까 뭐 드럼부터 탁구대부터 뭐 책도 있고 소파도 있고 이렇게 노는 공간. 그리고 우리 한국 분들 지하에는 대부분 뭐가 있게요? 노래방 기계. 우리 한국인들 노래 좋아하잖아요. 노래방 기계 있고 또 한쪽에는 조그만 싱크대도 있고 그 바 같은 게 있어요. 간단하게 거기서 이제 술 한잔 마시면서 노래도 하고 테이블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 어, 정말 저 그때 처음 그거 보고서요. 너무 부럽기도 하고 <gasps> 나는 돈 없어서 못 사겠다 이 생각만 했었어요. 진짜 처음에 갔을 때. 그래가지고 이제 물어봤어요. 그분한테. 이런 집 얼마나 해요? 그러니까 얼마 안 해. 이렇게 대출 끼고 사면 돼. <laughs> 그러는 거야. 제가 또 심플하잖아요. 어? 대출 끼고 얼마 안 돼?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저는 한국에서 집을 안 사봤기 때문에 더 모르는 거예요. 근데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그거 보고 나서 나중에 까짓 거 내가 이번에 집을 사서 한번 안 살아보면 평생 못 살 것 같은 거예요. 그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저는 한국에서도 어 벌어도 이렇게 은행에, 보험회사에, 뭐 통장 돈으로 이렇게 이런 데 관리를 했지 이게 투자를 이렇게 뭐, 뭐 크게는 한 적이 없어요. 집을 산다거나 이런 건 하지 못하고 주식도 조금 해봤고 그러다 보니까 그 도, 돈이 단데 그걸 다 갖고 와서 집을 사려니까 무서운 거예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저는 그 다운타운에 여기 아파트는 진짜 창고 같거든요. 거기서 이렇게 사는데 아, 애들하고 여기까지 와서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이 생각하니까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또 제 성격이 나오잖아요. 이판사판 공사판 에라 모르겠다. 제가 그때부터 어떻게 하면 집을 살 것인가 그 궁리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realtor를 이제 만나기 시작했어요. 아는 사람한테 이제 물어, 물어가지고 그때는 우리 한국인 realtor가 없었어요. 외국인 realtor였어요. 이천사 년도, 삼 년도 그때는. 그래가지고 외국인 realtor를 만나가지고 하는데 너무 답답한 거예요. 뭐 이렇게 어떤 집을 하냐 뭐 하냐 물어본 데가 안 되겠더라고요. 알았다. 그냥 어 내가 나도 알아볼 테니까 너도 알아봐라. 그리고 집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그렇게 마음에 썩 안 들, 안 들고 뭐가 뭔지를 모르니까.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 이게 제 노하우예요. 여러분들도 집 살 때 어, 반드시 전문가를 통해서 사는 건 맞아요. 근데 사기 전에 미리 공부해야 될 게 있어요. 집에 대해서 내가 먼저 좀 알고 있어야지 결정할 때 신속하고 정확하고 후회 안 합니다. 저도 그때 사실 그래가지고 후회는 없거든요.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면 realtor가 그러는 거예요. 위치는 어디냐, 돈은 얼마냐, 어떻게 사냐, 막 이걸 물어봐요. 근데 나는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생각하다가 애 학교에 픽업해주자마자 학교 주변, 왜냐하면 학교 가까워야지 제가 맘대로 다니고 공부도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학교 주변에 for sale 나온 집을 다 보러 다녔어요. 매일.
매일 다를 거, 다를 거니까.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은 처음에 그분한테 연락을 했는데 어 이렇게 집을 보여달라 그러니까 보여주기는 보여주는데 제가 미안해지는 거예요. 왜냐면 보여주는데 내가 결정을 못하고 있어요. 왜냐면 공부한 게 없어. 알지를 못해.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그냥 안 되는 영어로 for sale 나온 집에 전화번호 있거든요. 그래서 전화를 제가 했어요. 나 집 보고 싶은데 너 보여줄래? 그러니까는 오케이 하고 보여주는 거예요. 아, 내가 얼마든지 뭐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안 게 주말만 되면 평일에도 보면 오픈하우스 그래가지고 그냥 들어가서 realtor 없이 나 혼자 아무 때나 들어가서 다 보고 나오더라고요. 그때부터 제가 집 보는 취미가 생겼어요. <laughs> 집 보는 게 취미. 너무 재밌는 거예요. 왜냐면 부담도 없죠. 미안할 마음도 안 생기죠. 내 발로 내가 혼자 들어가서 나온다 누가 아무 말도 안 해요. 그리고 거기 안에 카탈로그에 집값, 뭐 스퀘어 피트, 장, 뭐 장점, 단점 뭐 쫙 나왔어요. 집에 대해서. 그거를 한 열 채, 스물 채 보니까요. 이 집에 대한 어떤 상식 같은 게 늘어요. 지식 같은 것도 늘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수없이 보다가 어떤 집은 너무 비싸고 어떤 집은 너무 오래됐고 어떤 집은 학교에서 너무 멀고 그런데 어느 날 학교 앞에, 애들 학교 앞에 진짜 걸어서 오 분밖에 안 되는데 집이 하나 딱 나온 거예요. 그리고 가서 봤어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왜냐면 겉에서 보기엔 크고 좋은 것 같은데 안에 들어가니까 그렇게 안 크고 집값도 얼마 안 비싸고 어 그때 한 십오 년 된 집이고 딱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는 분들 모두 다 데리고 갔어요. 왜냐면 내 눈을 좀, 내 눈이 잘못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같이 가서 우리 같이 가서 보자. 우리 자매님들하고 같이 가서 보고. 근데 다섯 명이 그때 가서 가서 봤거든요. 다 마음에 든대요. 야, 네가 안 사면 내가 산다. 서로 그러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 집을 제가 최초로 샀는데요. 영주권자는 그 당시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육십 퍼센트 모기지 되고 사십 퍼센트만 현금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또 한국에 가서 그냥 있는 돈 없는 돈 다 긁어 모아가지고 그 집을 제가 드디어 제 손으로 샀어요. 그 당시에는 그게 이십 몇만 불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십 년을 살다가 나왔잖아요. 한 십 년 되니까 그것도 역시 딱 더블이 거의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캐나다도요. 그 전까지는 이천 년도 전까지는 이민이 활성화되기 전까지는 집값이 안 오르고 정말 정체돼 있었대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거는 이천 년대 이후 이민이 활성화되면서 거기도 집값이 오르기 시작했는데 제가 살 때도 조금씩 올라 있었다고 사람들이 많이 그랬었어요. 근데 계속 오르더라고요, 정말로. 왜냐면 그 발전 안 된 도시는 계속 발전하게끔 이 정부에서 끌고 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십 년 만에 제가 딱 해가지고 밴쿠버로 왔잖아요. 근데 밴쿠버에서 마찬가지예요. 이제 집은 내 집 갖고 있어 보니까 이제 내 집은 있어야 되는데 오니까 정말 완전히 집값이 더블? 어, 차이가 나요. 그 돈으로는 여기서 정말 오래된 옛날 아파트 아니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realtor하고 상의를 했습니다. 내가 이 돈 가지고 하니까 저는 근데 이미 이제 시민권자가 돼버리니까 시민권자는 크레딧도 중요하지만 융자를 뭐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별로 안 내줘요. 그 이상은 거의 안 내주더라고요. 제가 왜 뭐 대기업 다니는 것도 아니고 연봉이 센 것도 아니고 그냥 먹고 살 만한 정도만 벌다 보니까 모기지를 많이 못 받았어요. 근데 상의하니까 어, 그 돈 가지고 어, 세를 여기는 대도시기 때문에 한 층을 세로 내줘서 그 세 내준 걸로 몰기지 받은 걸 해결하면 된다. 왜냐면 처음에 제가 여기 오니까 제가 좀 쉬고 싶었거든요. 아, 많이 아팠고. 그래서 그런 집을 알아본 게 현재 제가 살고 있는 곳이 대도시는 이게 가능해요. 한 층은 지하는 세를 내줍니다. 거의. 그러면은 그게 몰기지로 되면서, 왜냐하면 집값이 거기에 뭐 한 사십만 불 한다 그러면 여기는 팔십만 불, 구십만 불 했거든요. 그러니까 더블 차이예요. 거의 비슷한 집 형태도. 그래서 많이 달라요. 제가 지금 사는 집은 이 밴쿠버 쪽은 그 거의 렌트를 많이 내줍니다. 그래서 렌트 내주고 저희는 집 대신에 이 층인데 어, 사진에 나올 거예요. 거의 일 층에는 세 주고 이 층에는 제가 사는데 이 마당에는 제가 다 뽑아가지고 보니까 이게 코스모스하고 야채만 보이죠. <laughs> 사실은 마니토바의 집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 마니토바 이 집은요. 앞뒤 잔디 맞고 코너집이잖아요. 어마어마하게 넓었어요. 그래서 제가 마당 작은 집을 골라서 온 게 이 집이에요. 진-, 정말 작거든요. 근데 이제 후회해요. 왜냐면 밴쿠버 이쪽 대도시는요. 땅이 넓은 집이 투자 가치가 있는 집이야. 그러니까 이분, 여러분 알고 계셔야 돼요. 집 새거 좋은 거 이게 아니라 저는 좀 집이 좀 깨끗하고 새 거를 원했거든요. 왜냐면 집 관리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 당시에. 근데 여기는 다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기는 좀 헌 집이라도 고쳤으면 돼요. 제가 노하우 가르쳐 드릴게요. 이쪽 사는 사람들은. 그 세 내주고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있으면 땅이 넓은 집. 땅이 땅으로 이 집이 평가가 달라지더라고요. 이 집보다도 집은 전부 감가상각돼서 작아지는데 땅은 점점 점점 올라가요. 왜냐면 대도시는 땅이 부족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래서 이제 제가 그 하우스 이제 제가 산 과정을 왜 얘기했냐면 여러분들도 오시면 저 같은 과정을 똑같이 겪으실 거예요. 그리고 어떤 집을 사야 될지는 와서 보시기 전에는 정말 감 못 잡으세요. 제가 이 렌트 집도 이렇게 레-, 사이트 올려드릴 거고요. 하우스도 제가 이 사이트 올려드릴 거예요. 그 하우스는 Zealty dot ca 이게 보이죠? 사이트 제가 올려드릴게요. 지금 살짝 영상으로 들어갈 겁니다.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보면은 밴쿠버, 토론토, 캐나다 모든 지역에 지역으로 들어가세요. 그러면 여러분 집, 집 안에 밖에 가격 언제 나왔는지 언제 팔렸는지 다 나와 있어요. 옛날에는 이게 공개가 안 됐거든요. 어, 올해인가 작년에, 작년인 것 같다. 연방에서 발표했어요. 모든 집 기록 다 공개해라. 이거 realtor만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다 공개됐습니다. 이 사이트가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 다 보실 수 있어요. 직접 보시고 하시고, 그리고 이 하우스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즘 단촐한 가족, 노후에 보통 들어가는 가족이 콘도죠. 우리나라 한국 아파트예요. 그 콘도는 요즘 좀 비쌉니다. 사실은 이 집값이 어, 최근에 많이 올랐어요. 한 삼 년, 이, 삼 년 동안 팍 오르다가 하우스가 먼저 오르니까 너무너무 막 이, 이십, 그 이십억, 삼십억, 막 사십억, 오십억 이렇게 백억까지 올라갑니다. 집이. 보통 집들이 지금 십억 이상대가 많아요. 근데 요즘 집값이 내렸어요. 그래서 십억 이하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밴쿠버는 아닙니다. 밴쿠버는 아직도 세고요. 그 주변 도시들, 그리고 뭐 랭리라든가 밴쿠버 내려가면 오십만 불, 육십만 불 집도 오, 정말 괜찮더라고요. 하우스로 여러분 캐나다 오시면 재테크 하셔야 되잖아요. 월급만 갖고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삼, 사십 대, 오십 대 오시면 거의, 어, 어느 정도 좀 외곽 지역에 뭐 어디를 가시든 대도시는 안 오실 거잖아요. 대도시는 사실은 힘드세요. 여러 가지로 힘드시니까 소도시로 가는 게 좋습니다. 가시거든 집을 살 수만 있으면 사시는 게 사실은 좋아요. 캐나다는 앞으로 땅이 넓기 때문에 계속 이민 받을 거고요. 재테크 수단으로서도 좋고요. 막말로 안 오르면 어떻습니까? 내가 살기가 편한데. 그리고 정말 여러분들이 하우스가 있어야지 좀 편하게 살 수가 있어요. 애들 데리고요. 아파트로 가시면은 굉장히 여기 예민합니다. 이웃들. 소음 때문에 못 견뎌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하우스, 그도 이제 좀 힘들면 타운하우스도 괜찮아요. 여러 채가 이렇게 붙어 있는 집 있죠? 이게 사진 나갈 겁니다. 그래서 타운하우스로 하고, 혼자이신 분들이라든가 뭐 나이 드셔서는 이제 아파트, 콘도로 이렇게 많이 가시죠. 집값이 하우스가 너무 올라서 그 이제 좀 돈이 작은 분들이 콘도하고 타운하우스를 사면서 이 집값이 사실은 엄청 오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그 거품들이 조금씩 빠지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사실은 저는 집값 떨어진 게 기뻐요. 저 집값, 집을 가지고 있지만 팔 것도 아니고 투자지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하나도 기쁜 거 없어요. 올라가서 그냥 싼 게 저는 더 좋아요. 왜냐면 제 아이들도 집을 사야 되고 여러분도 집을 사야 되고 같이 와서 집을 다 같이 살아서 어, 여유 있게 좀 사는 게 목표지, 이 집을 가지고 뭐 팔고 사고 팔고 사고 이런 저희 이 가치관은 없기 때문에 항상 오셔가지고 처음에, 어, 정착하신 다음에는, 어, 집을 살 수만 있으면 사라는 거 저는 권하고 싶고요. 예. 그리고 지금 살 때 기회가 좋으니까 여기 캐나다에 계신 분들은 살 수 있으면 사시고, <laughs> 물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건 아무도 장담 못하죠. 어쨌든 일단은 좀 떨어지고 나면 그 다음에 조금 오르기 시작하잖아요. 또 떨어지는 일이 있어도. 그러니까 마음 편히 그냥 하고, 아는 분이 집값 떨어지기 기다렸다 지금까지 십오 년 동안 못 사신 분도 계세요. <laughs> <laughs> 이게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편하게 살려고 사야지 집이 내 것이 되고 어느 순간 때가 되면 또 오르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재테크도 하시고 예, 그림 같은 캐나다 집에서 나중에 사실 여러분 모두 사시게 될 겁니다. 저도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또 만나요.